아, 네. 점심을 좀 먹고 시청에 <laughs> 좀 나와 있어요. 쉴 곳을 좀 찾으려다가 이 시청이 참 잘 돼 있거든요. 잔디밭도 깨끗하고 정자도 있고, 그래서 이곳에다 주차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둘러볼까요? 이쪽에 저게 통신사, 아마 저게 KT 통신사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오페라 웨딩홀이죠. 저 보이죠? 웨딩홀. 그 다음에 식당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쪽으로 가면 노건 아파트하고 은하수 아파트 저기 보이죠? 은하수 아파트 저기 보이시죠? 은하수 아파트. 여기 노건 아파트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학원가가 좀 있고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도 이것도 근린공원이거든요. 이쪽도 공원인데 넓어요. 그래서 벤치도 있고 이렇게 나와서 하면, 이건 샤크존이고요. 샤크존. 저기에 건물이 뭐 지어지고 있는데 저것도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어머니가 정자에, 여기 소나무 숲인데 아주 좋습니다. 조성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시청이 괜찮죠? 자, 그러면 이 정자, 이쪽에는 이렇게 정자하고 의자가 많이 있어서 와서 쉬시면 돼요. 여기 있네요. 여기 괜찮죠? 그래. 아이고, 건강해 보이네요. 좋네요. 이제 모자, 아유, 모자 예쁜 거 사셨어요. 그럼 여기서 우리 과일 좀 먹고 쉬도록 할까요? 여기 괜찮죠? 여기 아주 좋아요. 주차장도 잘 되어 있고 시설이 아주 괜찮습니다. 아유, 여기가 좋네. 새우깡도 좀 사고 과일도 좀 먹고. 이렇게 시청이 공원을 이렇게 잘 조성을 해서 그런지 와서 쉬고 쉴 곳이 없다고 그러는데 이 쉴 곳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멀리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점심도 맛있는 것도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과일도 먹고요. 가을이라 그런지 바람도 선선히 불고 또 시원하고 좋은데? 멀리 안 가도 될 것 같은데?
근데 뭐
유성 안 가도 될 것 같아. 근데 물이 없잖아. 물만 없지 엄마. 너무 좋아. <laughs> 정자나무에. 근데 여기서 한숨 자도 되겠는데?
여름에 가지 이거는.
아, 지금 난 너무 좋고 우리 이불 덮고 한숨 또 자야 될 것 같아.
근데 줄어서 못 가.
이거 먹고 나서. <laughs> 맛있네. 11월까지는 막 겨울엔 좀 추울 것 같고 11월은 좀 와도 될 것 같은데? 그죠? 여기 확 트이고 좋은데?
조금만.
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시청 나들이를 왔습니다. 괜찮아요. 가깝고 집에서 한 20분 정도 거리인데 주차도 무료고 시청이 무료인가? 아마 일요일이니까 무료일 거예요.
여기다 맞추는데.
저쪽에도 받쳤어요. 시청 안으로 들어왔어요. 여기다 받쳐도 되는데 이제 안전하게 저기다가 받쳤어요. 들어와서. 아마 일요일이니까 무료. 그리고 또 시원하고 정자에서 약간 근데 바람이 차네, 그죠? 생각보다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조금 쉬다가 오늘은 가도록 하겠습니다.
가을이라.
자, 손 한번 흔들어줘요. 네.
9월 넘었어, 지금.
9월 넘고 9월 넘었어요?
1일이야.
그러면 10월 1일이야?
음.
이제 드디어 10월 1일입니다, 여러분들. 10월도 활기차고 즐겁고 그 다음에 아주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면서 박수 한번 칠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즐겁게 보내세요.